네, 지금부터는 산전검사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부모의 유전적인 이상이나 임신 중에 약물 투여, 그리고 화학물질에 노출, 노출되는 것, 신체적인 외상, 영양소 결핍, 뭐 다양한 부분들 때문에 어, 출생아의 기형률이나 사망률이 높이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산전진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다양한 위험 인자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또 조기에 치료하고 예방하여서 신생아의 기형률이나 사망률을 최소화하고자 하는 데 있죠. 그러면 임산부의 검사는 몇 번이나 이루어지는 거고 검사 실시 시기는 도대체 언제인가라고 하는 건데요. 임신 팔 주까지는 월 일 회 대부분 진단을 받습니다. 어, 그리고 임신 삼십육 주, 그러니까 뒤로 갈수록, 임신 시기가 뒤로 갈수록 그 검사를 받는 시기가 좀 앞당겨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처, 초기 임신에서 이십팔 주까지는 월 일 회 그냥 정기 검진을 받고, 임신 삼십육 주까지는 이 주에 한 번 와서 검-, 거-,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는 거죠. 그리고 임신 삼십육 주 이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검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초음파 검사를 지속적으로 계속하죠. 그리고 산모 혈액 검사, 풍진 검사, 자궁 경부암 검사 등도 하고 기형 검사도 합-, 합니다. 그리고 혈압과 몸무게는 계속해서 병원에 갈 때마다 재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임신성 당뇨 검사, 그리고 소변 검사는 첫 방문에 되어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한 검사를 할까요? 라고 했을 때 혈액형 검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알에이치 부적합이라고 하는 버-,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었잖아요. 임산부에게 중요한 알에이치 인자가 있어서 산모가 음성, 태아가 양성일 경우에 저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해서 그때 필요한 주사를 맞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혈, 혈액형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 검사를 하죠. 그래서 산모가 도대체 빈혈이 있는가 없는가라고 하는 것. 그래서 만약에 빈혈로 나타나면 철분제를 복용하도록 하는데 대부분 철분제를 임신 기간 중에 함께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분만할 때 혹시 그 빈혈이 심하다고 하면 수혈도 해야 하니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신다라고 할 수 있죠. 자, 다음은 간염 검사입니다. 산모에게 간염의 항원이 있을 시에 출생 전 노출에 의해서 신생아가 만성 비형 간염 보균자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분만 직후 신생아 간염 예방접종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매독이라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균 중에 하나인데 임신 시에 매독이라는 것에 걸리면 유산, 그리고 사산, 그리고 기형아 분만, 분만을 할 수 있기에 항상 초기에 매독 반응을 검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풍진도, 어, 임신 초기 여성이 만약에 풍진이라는 것에 걸리면 아, 태아에게 선천성 심장질환, 백내장, 난청 등 다양한 부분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풍진 검사에서 항체가 음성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중기와 후기 계속 반복 재검사하여 가지고 풍진 감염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초음파 검사는 갈 때마다 대부분 하죠. 그래서 태반의 위치, 태아의 크기, 아이의 그 인원, 쌍태아인가 여부를 살펴보고 양수의 양도 적절한가 살펴보고 유산이 되었나 안 되었나도 이 초음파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고요. 태아의 위치 등을 살펴보는 등 여러 가지 병을 알아보는 검사이죠. 그래서 산모나 타, 그런데 이 초음파 검사가 산모나 태아에게는 해롭지 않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는 그 과정을 거치실 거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소변 검사를 통해서 임신 중 당뇨병, 방광염, 요도염, 신우신염 등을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임신 중독증에 대한 진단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선천성 기형 및 염색체 이상 검사. 그래서 요거 사실 요거 할 때 굉장히 떨려요. 어, 되게 무섭기도 하고 막 만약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어려운 순간 중에 하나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임신 중기에 산모의 혈청을 이용해서 태아의 다운 증후군 그리고 무뇌아, 척추 이분증 등의 신경관, 신경관 결손 등을 선별하는 검사인데요. 이 검사 자체가 백 퍼센트 기형아를 판단한다라고 하는 진단은 아닙니다. 또 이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다고 해서 백 퍼센트 태아에게 어, 아까 말했던 그 증상들이 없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그렇지만 어, 현실적으로 모든 산모에게 염색, 염색체 검사를 시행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아직 다른 부분에 대한 검사가 개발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 이 부분이 진행이 되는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어, 그러니까 좀 다 많은 부분에 대한 기형에 대한 고위험군을 선별해낸다라는 어떤 그런 장점들이 있는 거죠. 네, 다음은 태내 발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내 발달은 수정에서 이 주까지를 발아기라고 하고요. 삼 주부터 팔 주까지를 배아기, 그리고 구 주부터 출생기까지를 태아기로 나누어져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발아기, 수정된 후부터 이 주까지죠. 그래서 난자와 정자가 수정을 통해서 수정란을 만들고 난 후에 나팔관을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자궁벽에 착상할 때까지의 기간을 발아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배반포가 자궁벽을 깊이 파고들어 구멍을 내고 모체와 혈관의 연결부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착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착상이 잘 이루어져야만 수정란이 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기에 이 시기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다음은 배아기입니다. 어, 배아기는 삼 주부터 팔 주까지의 그 기간인데요. 기관 발생기로부터 약 육 주 동안 태아의 신체 조직 그리고 내부 기관들이 활발하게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인간 발달에 있어서 가장 빠른 속도의 성장을 보이는 시기가 이 배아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배반포가 자궁벽에 완전히 정착을 하면 이를 배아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래서 배아기 초기에 머리카락, 피부 표피, 신경계가 되는 외층, 그리고 근육, 뼈, 순환계로 발달하는 중간층, 소화계, 폐를 형성하는 내층 등 세 개의 층이 형성이 된대요. 어, 어느 하나 안 중요한 것이 없이 어, 이 시기에 굉장히 중요한 발달들이 이루, 이루어지는 시기이고 어, 그 시, 그렇기에 훨씬 더 중요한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느 한 시기 안 중요한 시기는 없지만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양한 부분들이 발생이 되는 부분이기에 어, 이 배아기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태아기는 구 주부터 출생할 때까지의 단계를 태아기라고 해요. 태내 발달의 마지막 단계죠. 그래서 수정 후, 후 약 구 주부터 사람에 따라 삼십팔 주가 되기도 하고 사십 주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태아의 출생에 이르기까지 이 가장 긴 기간을 우리는 태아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십 주, 십육 주 정도의 뼈와 근육의 발달이 빠르게 일어나고 어머니는 이때 태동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또 이십이 주에서 이십육 주경에 태아의 신체 기관 및 신경계 등 생존을 위한 기본 시스템이 갖춰졌다고 보고 이 시기부터 생존 가능 시기, 그러니까 이 시기가 지나고 나서 태어나더라도 인큐베이터에서 어, 이제 아이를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생존시킬 수 있다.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모체에서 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기 라고 할 수 있죠. 어쨌든 생존 가능 시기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임신 기간별 태내 발달 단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임신 초기예요. 일 주부터 십이 주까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태아의 심장과 뇌 등 주요 기능이 완전히 발달함으로 태아 발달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수정 후 첫 팔 주 동안 배아라고 하고 팔 주 이후에는 태아라고 부른다. 그리고 수정 후 팔 주 후면 배아의 부분의 기관들이 성인 상태로 발달하고 태아 시기가 되고 나서 삼 개월로 들어가면 어, 크기가 두 배로 굉장히 커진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요것을 그림으로 보면 어, 처음에는 조금 이상한 모형이었다가 점점 점점 십이 주가 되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의 모형으로 변화가고 있는 거죠. 자, 다음은 이 단계 임신 중기입니다. 태아의 크기가 증가하고 지방층을 축적합니다. 그리고 내부, 태아의 내부 장기들이 더 복잡해지고 청각도 발달해요. 그래서 사 개월이 되면 골격과 근육이 발달하고 팔다리가 이제 움직이고 오 개월에는 머리카락, 손톱이 보이고 육 개월이 되면 눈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자, 삼 단계 임신 말기라고 보여지는데요. 태아의 신, 신장이, 그러니까 크기, 그 몸, 몸의 길이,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몸무게는 삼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 피부는 피하 지방의 발육이 양호하고 탄력성을 띈다라고 이야기하죠. 출산일이 가까워질수록 태아의 움직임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저항력은 증가하고 태아가 완전히 발육한 상태의 신생아 모습을 이제 갖추기 시작하죠.
그래서 사십 주 태아는 자궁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많이 커졌잖아요. 배의 크기는 한계가 있는데, 그래서 아이가 웅크린 주세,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고요. 머리를 모체의 골반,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초음파를 통해서 아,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라고 말을 한다면 이제 아이가 어, 머리의 위치를 바꿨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태아가 완전히 성장해서 삼 킬로그램 정도 몸무게 나타나는 것, 그리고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신장을 보이는 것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임신 기간별 태아 발달 단계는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나중에 요렇게 머리의 위치가 바뀐다라고 하는 부분, 여기로 이제 아래로 향하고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네요. 자, 다음에 한번 살펴보실 것은 태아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첫 번째, 임산부의 연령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임산부의 연령이 너무 어리거나 너무 많으면 산모의 건강과 태아 및 영유아에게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십오 세 이하, 너무 어린 임산부는 만삭이 되기 전에 조기 좀 진통이 올 위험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삼십오 세 이후, 그러니까 고령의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자궁에 근종이 있거나 또는 당뇨병 등의 질환을 갖고 있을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다양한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임신성 당뇨병이 나타날 위험이 많고 태아가 염색체 이상으로 다운증후군 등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의 연령이 만약에 높으면 앞에 우리가 봤던 유전자 또는 그 검사했던 부분 있잖아요. 기형 검사. 이때 어, 엄마의 나이가 많은 경우에는 기형 검사를 보다 세부적으로 하는 부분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임산부의 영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산부의 영양 상태는 태아의 신체, 신체적 발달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임신 기간 중에 영양 섭, 섭취가 태아의 발달에 또한 매우 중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임산부가 적절한 영양을 섭취 못한다면 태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출산 시 사산하기도 하고 출산하더라도 저체중, 인지적인 결함, 뇌성마비, 허약 하는 부분들의 문제를 가질 수 있, 있기 때문에 임산부의 영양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또 다음은 임산부의 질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임산부가 만약에 풍진, 매독, 갑상선 이상, 당뇨병 등의 질병을 가지고 있다면 태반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가 태아에게 전달되거나 출산 과정 시에 어, 감염이 일어나서 태아의 생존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체의 건강이 태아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다음으로는 임산부의 약물입니다. 임산부가 복용하는 약물이 태아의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거 여러분 그냥 상식적으로도 많이 알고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임신했을 때는 약 같은 거를 조심해야 돼. 이런 이야기 우리 어른들로부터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체했는데, 체했는데 소화제도 안 먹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임산부들도 있고, 그쵸? 감기에 걸렸는데도 감기약 먹지, 먹지 않고 그냥 생으로, 생으로 감기를 앓는 그런 분들도 주변에서 많이 봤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여러 가지 그 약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고 또 임산부가 먹을 수 있는 약물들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어, 너무 아파도 고생하시지 마시고 그 전문의와 적절한 상담을 거치시면 임산부 그리고 아이에게 안전한 약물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굉장히 치명적인 약물이라는 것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알코올, 그러니까 임신 기간 중에 술이나 담배를 한다는 게 아이한테 굉장히 해로워 라는 이야기는 분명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해로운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 못했죠. 그래서 뒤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일단 굉장히, 어, 굉장히 위험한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임시, 임산부가 복용하는 약물이 태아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출생 후 여러 가지 발달적 측면에서, 측면에서 장애와 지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 특히 태아가 장기를 형성하는 임신 사 주 또는 십 주, 굉장히 초기예요. 임신 기간 중에는. 그때 복용하는 약물은 기형아의 발생률을 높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임신 기간 중에 약물을 복용할 경우, 경우에 태아에게 미칠 위험성에 대해서 깊이 고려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성이 입증된 약물이더라도 복용 전에, 그러니까 약을 먹기 전에 분명히 의사와 진료 그리고 상담 후에 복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교과서 페이지 백십팔 페이지에 보면 여러 가지 그 약물에 대해서 쓰여져 있고 그게 태아한테 미치는 영향까지 볼 수 있어요. 근데 좀 놀라운 거는 항진균제라고 해서 무좀약 같은 경우에 태아에게 두개골 기형, 구개열, 그리고 사지 기형 등의 문제를 발, 발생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반드시 의사하고 상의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드름 치료제 가 태아한테는 중추신경계, 귀, 심장, 안면, 하지 기형 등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게 각 약물, 약물명에 따라서 사실은 또 그 내용도 다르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무심결에 어, 사용했던 약이 태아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이 임신 기간 중에는 어떠한 약이라도 굉장히 조심하고 의사와 상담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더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일단 생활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임산부의 흡연 그리고 음주 이 부분이 사실은 어, 개인의 의지로 충분히 이 부분은 어, 이 부분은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기에 어, 우리가 좀 더 이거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갖고 그리고 만약 임신을 하, 한다면 앞으로 임신을 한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예, 주의를 기울이고 예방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임산부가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시는 경우에 그렇지 않은 임산부들에 비해서는 유산하거나 조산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또 흡연은 태아가 심장 박동을 느리게 하, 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리고 순환 조직에 영향을 주어서 태나, 태내에서 그 뱃속 안에서 성장을 느리게 하거나 저체중아가 되거나 미숙아 수면 중 호흡 곤란, 또 유산, 영아 사망, 아동암 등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흡연 그리고 음주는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음주량이 많으면 출생 후에 선천적으로 알코올 증후군을 겪거나 안면 기형 그리고 태아 사망률이 높기에 임산부는 흡연과 음주에 관해서는 특히 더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하고 환경오염 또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임신 초기에 엑스레이를 노출하는 것은 굉장히 큰 위험성을 갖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 부분이 대부분 기형아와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방사선에는 특히 더 큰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임신이라는 기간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어떠한 문제가 일으키, 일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 태내 발달은 어떻게 일어나는지 등의 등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임신 기간이 쭉 유지가 되고 출산이 되는 것부터 다음 시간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